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라고 합니다. 왜 돌아가셨다라고 할까요? 이 답을 돌아가셨다라는 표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사는 사람이 뉴욕 여행을 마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동안 고마웠어. 나 이제 돌아갈게. 그는 어디로 간다는 것일까요? 그가 뉴욕에서 새로운 여행지인 파리로 간다면 간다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돌아간다라는 표현을 보았을 때 그가 원래 살고 있던 서울로 갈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돌아간다는 말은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간다라는 뜻입니다. 즉, 사람이 죽었을 때 돌아가셨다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돌아갈 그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창세기 2장 7절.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흙인 육체와 생기인 영혼이 결합되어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반대로 사람이 죽으면 육체와 영혼은 분리가 되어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전도서 12장 7절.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육체는 땅에서 왔기 때문에 땅으로 돌아가고 우리 영혼은 하나님 계신 하늘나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영혼의 고향이 하늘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렇다면 왜 하늘에서 이 땅에 오게 된 것일까요? 누가복음 19장 10절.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9장 13절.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우리가 이 땅에 내려온 이유는 하늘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 죄인을 찾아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다시 하늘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어떻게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에베소서 1장 7절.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26장 19절. 유월절을 예비하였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이것이 내 몸이니라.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새언약 유월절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새언약 유월절 지켜서 죄사함 받고 하늘 고향에 돌아가시길 바랍니다.